빛이 널 보호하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DOP가 되고 싶은 라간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미드 케일인데, 이 미드 케일이 이제 솔직히 고인이잖아요. 근데 이제 치명적 속도가 버프를 먹어서 제가 한번 살려보려고 합니다. 이전 패치에선 30%에서 80%였는데 지금 40%에서 110% 빛의 속도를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첫 번째 2레벨 때 지금 치명적 속도가 터지니까 공격 속도가 무시무시하죠? 맛보기로?
내
아이고, 갱킹 오셨네. 하지만 내 다리가 더 빠르죠. 일로와. 꺼져! 아, 대포 씨. 정글러가 밉다 정말.
고정불변의
자, 이번에 야스오 한번 조지러 가보도록 합시다.
재건을 위해선 파괴가
야스오는 죽이고 죽여도 또 죽여야 되는 아주 나쁜 챔피언 중 하나죠. 자, 빠른 공격 속도로 구타, 구타, 머리 다다다다다. 자, 여러분들 야스오한테 또 사랑을 전파하러 가겠습니다. 들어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지? 형 어디가?
지랄하고 자빠졌네.
좀 멀리 날아가는 거 아니야? 자, 불꽃 싸대기, 불꽃 싸대기, 불꽃 싸대기, 불꽃 싸대기, 불꽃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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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날개와 칼 불멸의 존재.
아, 서스로도 안 되는구나. 아니, 카밀님 도대체 어디로 날아가셨어요? <laughs> 난 그게 좀 불만이야, 그게.
재건을 위해선 파괴가
야스오가 카밀을 잡았거든요. 제가 그 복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쭉쭉 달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한번 던져본데 이 장막이 막히겠지? 그치? 네, 보내주고 일단. 자, 두 번째 야스오! 너를 위해서 내가 사랑을 전파해줄게. 못 도망가. 내 사랑이 통했어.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지금. 야스오밖에 안 보여. 내가 왜 안 질 것 같냐?
전진하라.
어디 도망가? 자, 여러분들 중간 점검하는 시간, 제가 드디어 내셔투스랑 구인수 경로검이 떴어요. 매우 아플 거예요. 매우. 빛의 속도로 순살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죠. 좋았어요. 나무르르르 아군에게 궁 따위 없다. 마지막 순간. 어? 내가 너무 세서 다 잡아버렸네? <laughs> 펜타! 펜타!
전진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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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운데. 오, 하지만 괜찮아. 나만 나무르르르 하고 잘 살아남았어요. 무서운데? 어? 이거 가가지고 이제 인사말 한번 이제 남겨주면은, 자, 공격 속도 지금 2.69? 69? 응? 형 어디가? <laughs> 형 어디가? <laughs>
내 빛과 강철로 안개를 뛰어넘어
여러분들 중간 점검 12kill. <laughs> 나 이제 누구든지 다 때려 부수면 돼 지금. 어? 지려고 해야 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거 완전 미쳤거든요. 재밌게 보고 계시면 구독하기 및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토요일 오후 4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어요. 어? 이거 도망쳐야 돼. 헐! 라칸 풀콤이 죽었네. 지려고 해야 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내 오른손에 지금 흑염룡이 뛰어날려나오고 있다. 어디 한번 내 흑염룡을 보여주러 가볼까? 유착키고. 하지만 괜찮다. 아! 이걸! 아, 너무 아쉽잖아. 아, 너무 까비 까비. 그래도 할 건 다 했죠?
오, 지금 이거 약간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안 털리나? 내가 정리하러 가죠? 형 왔다. 형 왔다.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이리 들어와라. 야수 팬티 속에 두 손을, 두 손을. 아이씨. 아직 부족해? 유채화! 한번 바라본 적은 절대 놓치지 않아. 징징이, 징징이. 너 변태 같나? 갈리오님 안녕하세요. 뭐 해보시려고요 지금? 나 옆에 친구 있는데. 이야, 공속 3.16. 이야, 맛 좋은데? 일로와, 형 안녕? <laughs> 보너스인가요 이거? 뭔가 리신 내가 한 것 같은데 아군의 킬을 다 먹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여러분, 34분에 무려 제가 풀템을 뽑았어요.
고정 불변의 진리가 있는
자, 저희 아이템 트포, 건불, 구인수, 내셔, 루낭, 펜데. 여기서 이제 치명적 속도까지 합쳐주면은 아마 공격 속도가 혼자서 3.6 정도는 찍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이제 룰루가 버프를 걸어주고 향로까지 합쳐주면은 4.0이나 좀 되지 않을까? Come come come. 이제 룰루랑 저희 합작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라간이 무리수.
내가
남자라면 무리수 한번 해줘야지. 또 약간 뒤로 가서 1, 2, 3. 어? 챔피언 어디가? 어? 나 너무 센데? 4.0 안 되나? 돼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얘들아 어디야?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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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3.81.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이 맛을 원한 거야. 어디야 어디야? 일로와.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baby. 손 놔도 넌 죽어. 예, 라간식 엔딩. 완벽했다.
지금 데미지를 보면은 혼자서 독보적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46,763. 어마무시하죠? 다른 친구들은 뭐 그저 그렇네. <laughs> 자, 받은 피해량은 1등. 이야, 미드 라이너인데 왜 이렇게 많이 받았을까? 역시 막기 장인 마조라간. 나쁘지 않죠? 그리고 룬은 여기서 치명적 속도를 들죠. 그리고 승전보, 그리고 공격속도, 좀 더 빠른 공격속도, 그리고 낮은 피해량 제어 일격으로 데미지 up, up, up. 치고 빠지기가 용이한 이제 기민함을 찍어주고, 그런 다음에 성장 데미지를 좀 더 up시켜주기 위한 폭풍의 결집, 이렇게 세팅해주고 나서 존버하시면은 <laughs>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원딜처럼 피지컬이 좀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같이 케일의 꿈을 키워봐요. <laughs> 매주 토요일 오후 4시 챔피언 컨셉을 잡아서 영상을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rop the beat! Drop the beat!